없어, 없어, 없어. <clears throat> 악플러들, 저기 도둑질하는 것들. 병신들 있어, 병신들. 채널 5개를 저작권으로 신고하게 되면은 유튜브에서 알아서 채널을 폭파시켜주고, 그게 3번 이상 가게 되면은 아무리 어떤 용을 써도 유튜브를 아예 못 보게 정책이 바뀌었어. 내가 한번 조치를 취할게요. 안 되겠어. 남의 얼굴을 가지고, 그것도 연예인 얼굴을 가지고 지들이 돈 벌어먹고 있어. 나보다 더 조회수가 많이 나와. 짜증나게. <laughs> 아, 난 그게 더 짜증나요 지금. 어딨어 그냥. 나보다 조회수가 많아 왜? 아, 짜증나게 아주 그냥.